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신앙생활의 킥, 은혜. 네. 요즘 자주 듣는 용어 중에 하나가 이 킥이라는 용어입니다. 여러분, 이 킥이라는 용어 아세요? 이제 알면 좀 요즘 트렌드를 아는 분들이고 아닌 분들은 공부하거나 말씀에 이제 최선을 다하시는 분들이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킥이라는 단어가 어떤 것을 할 때에 짜릿함을 확 얻는 그 순간을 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건 정말 킥이 있는데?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때로는 평범한 무엇인가의 에너지를 확 불어넣는 그 순간, 야, 저거 킥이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예술 활동이나 요리에서도 특별한 전환점이 되는 어떠한 무엇인가를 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특히 넷플릭스에서 흑백요리사의 심사위원들이 먹다가 음식에서 이거 킥인데 하는 경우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저도 아직 못 봤는데 저는 그 짤이라 그러죠. 짤로 나온 것들 봤는데 킥이라는 용어를 쓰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음식 먹을 때 우와, 오, 또 백종원 아저씨는 뭐 오, 오 이렇게 하는 그 뭔가 입에 딱 들어왔을 때 이 변화를 확 감지할 때 우리는 킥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이 킥이라는 용어를 딱 들었을 때 목사잖아요. 제가 제일 먼저 생각한 거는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에는 어떤 킥이 있을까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이 전체적으로 우리 신앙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부르신 그 상을 향해서 계속 걸어가는 마라톤과 같은 삶을 사는데 그 삶의 순간에 킥이 있을까를 생각해 봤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신앙에는 무엇이 킥입니까? 저는 생각해 보니까요, 단연 저에게 떠오른 단어는요, 은혜였습니다. 우리 신앙에는요, 이 은혜가 정말 오, 우와, 하나님 정말 이라고 표현하는 그 순간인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은혜라는 단어는 세상에서도 많이 사용합니다. 아, 은혜를 입었습니다. 아, 저게 은혜가 있네. 그런데 사실 이 은혜라는 단어는요, 매우 기독교적인 용어입니다. 왜냐하면 기독교의 핵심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이 복음의 정수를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이 은혜를 분명하게 깨달아야 하고 이 은혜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은혜라는 단어, 헬라어와 히브리어가 있습니다. 은혜라는 단어는요, 헬라어로 카리스라고 부릅니다. 카리스. 그리고 히브리어로는 헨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카리스와 헨은요, 모두 포함하고 있는 의미가요, 무조건적인 사랑, 선물과 같은 은혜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카리스와 헨은요, 그러니까 무엇인가 잘했기 때문에 얻어내는 것이 아니고요, 무조건적인 것, 조건 없는 사랑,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부으시는 그러한 것들을 은혜, 카리스, 헨이라고 부릅니다.
성경에서요, 구속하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속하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의 자리까지 인도하실 때 이 카리스, 헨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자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죠. 그러니까 은혜를 아는 사람이 즉 복음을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제가 article을 읽다가 너무 멋있는 article을 읽었어요. 헤럴드 앨런스라는 사람이 이렇게 썼습니다. 인간의 상태인 죄는 인간의 용어로 완전한 절망이지만 하나님의 용어로는 완전한 소망이다. 우리는 죄를 생각할 때요, 인간은 죄 지었기 때문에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존재야. 절망하잖아요. 또 죄 지어서 절망하잖아요. 인간의 용어로는 죄는 절망이다. 그런데 하나님의 용어로는요, 죄 지은 인간을 봤을 때 죄 지은 인간에게 하나님은 소망을 베푸셔서 그가 회개하고 돌이키면 구원하시기 때문에 사실 죄 지은 인간의 상태는 하나님의 용어로는 소망이 될 수 있다라고 글을 쓴 것을 봤습니다. 물론 죄는요, 인간의 지금 그 상태의 현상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죄 지은 인간의 상태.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죄인이 되었다, 우리가 표현하죠. 그런데 성경 전체를 읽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다 보면요, 이런 의미입니다. 죄는요, 인간의 한계를 말하지만 그 한계 이상으로 희망의 근원을 표현하는 역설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묵상하게 됩니다. 죄는요, 그렇다고 죄를 지으라는 것은 아니지만 죄 지은 인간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거기에도 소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인간에게 희망이 되고 소망이 되는 근원이요, 바로 은혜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는요, 우리 가운데 소망이 됩니다. 믿으십니까? 그 은혜가 오늘도 부어짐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요, 완전 절망적인 인간을요, 완전한 소망을 갖고 있는 인간으로 변혁하는 힘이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힘으로 아무리 발버둥 쳐도 절망에서 벗어나올 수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요, 이 절망에서 완전한 소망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조금 더 이 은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혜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의미들이 있습니다. 크게는 두 가지 카테고리로 은혜를 분류할 수 있는데요. 물론 용어로는 아까 말했던 카리스나 헨으로 번역되지만 그 당시에 은혜가 조금 해석되는 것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신학적인 해석의 차이가 좀 있는 거예요. 하나는 영어로 말할 때 그레이스라는 은혜입니다. 여러분이 제일 잘 아시는 grace, Amazing Grace 할 때 그 그레이스입니다. 이 그레이스는요, 하나님의 보편적인 사랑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사랑, 모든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그 사랑이 구체화된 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또 다른 은혜는요, favor라고 말하는 은혜입니다. 이 favor는요, 특별한 시간에 특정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부으시는 은혜입니다. 조금 더 범위가 좁혀져 있죠. 하나님이 똑같아요. 그레이스도 favor도 하나님이 부으시는 건데, 그레이스는 보편적인 것이라면 favor는 특별히 하나님께 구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특별하게 부으시는 은혜를 이야기할 때 favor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는요, 하나님이 값없이 주신 그 grace, 은혜를 누린 자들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변혁하시는 그 하나님의 특별한 favor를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사모하는 자들 가운데 특별히 부으시는 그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완전한 절망 가운데 있던 한 사람의 고백이 등장을 합니다. 이 사람은요, 완전한 절망 가운데 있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요, 완전한 소망으로 인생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질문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절망을 주는 것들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답답함을 주는 것들이 있습니까? 지금 생각하는 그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시는 분이시다. 이 말씀을 깨달으시고 여러분의 삶에 적용하셔서 지금도 여러분의 삶을 절망에서 소망으로 바꾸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인물이요, 바로 바울입니다. 바울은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엘리트였어요. 그 당시 사회 엘리트였습니다. 자기 스스로가요, 자기 자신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나는
사람입니다. 나는 길리기아의 다소에서 태어나서 도시 예루살렘에서 자랐고 가말리엘 선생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의 율법의 엄격한 가르침을 따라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오늘날 여러분 모두가 그러하신 것 같이 하나님께 열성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냥 글만 봐도요, 지금 자기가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표현하는 거잖아요. 나는 이런 사람입니다 얘기하는데 막 자신감이 뚝뚝 묻어나오잖아요. 이런 사람이었는데 22장 하반부에 보면요, 천부장 앞에서 신문을 받는 일이 생깁니다. 신문을 받는데 신문 받다 보니까 과거에는 막 고문도 하고 때리기도 했잖아요. 지금 사도 바울이 이제 천부장과 대화하던 중에 채찍을 맞을 일이 딱 생깁니다. 근데 그 당시에 딱 바울이 채찍을 맞기 직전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로마 시민권자다. 나는 로마 시민권자. 이게 무슨 의미냐면 그 당시에 로마 시민권자는요, 이유 없이 정확한 법적인 판결 없이 고문을 받거나 채찍을 맞을 수 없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요청하면 실제로 자신이 원하는 재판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었던 사람들이 로마의 시민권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로마가 로마 엠파이어 제국이었잖아요. 그 당시에 주변 나라를 다 점령했던 나라가 로마였는데 로마의 시민이라는 것은요, 엄청난 특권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사도 바울이 로마 시민권자였어요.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요, 내가 로마 시민권자라고 이야기하니까 천부장이 뭐라 그러냐면요, 나는 큰 돈을 주고 지금 시민권을 샀는데 너는 어떤 사람이냐? 라고 물어봅니다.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천부장은 나는 돈을 많이 들여서 이 시민권을 얻었소 하고 말하였다. 바울은 나는 남에서부터입니다 하고 말하였다. 여러분, 이 분위기의 차이가 느껴지세요? 천부장이 지금 채찍질을 하려고 하다가 죄송해요, 쫄았어요. 나는 돈 주고 샀는데 이 사람은 원래 시민권자야. 지금 사도 바울이 자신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이 바울을 볼 때요, 바울 사도가 고통받고 이렇게 막 선교 열심히 한 그것을 생각하는데 사실 백그라운드는요, 사도 바울은 어마어마한 엘리트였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상위 1%였습니다.
그런데 이 엘리트 코스를 밟고 아까 앞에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그렇게 공부하고 나서 하나님께 열성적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은요, 자신이 배운 것과 자신이 갖고 있는 지혜와 자신의 경험으로 하나님을 섬겼는데 그 열심과 열성이 자기로부터 시작됐어요. 그래서 그 열심은요, 어떻게 적용이 되었냐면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그들을 잡아서 신문하고요, 그리고 그들을 잡아 죽이는 일에 최선을 다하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요, 출신 성분이 아무리 좋아도요, 아무리 열심히 있어도요, 하나님의 사역을 돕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사역을 방해하는 존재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요, 다메섹으로 동일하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잡으러 가던 그 다메섹으로 가던 길, 그 길가에서 한 줄기 빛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그 가운데 나타나셔서요, 그가 눈을 멀게 되고요, 그 눈이 뜨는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자신이 죽이려고 하는 그 예수, 알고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이것을 깨닫게 되고요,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니까요, 그의 인생이 변화됩니다. 어떻게 변화됐냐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던 그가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빌런으로 살던 그가요, 예수님을 전하는 자로 변화되게 됩니다. 영화로 말하면 빌런에서 히어로가 되는 거죠. 완전한 인생의 전환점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쓰임받는 인물, 그리고 여러분이 갖고 있는 성경의 수많은 부분을 썼던 그러한 인물이 됩니다. 이쯤 되면 저희 생각합니다. 야, 사도 바울 인생 역전됐고 이제는 탄탄대로로 아름답게 마무리되면 좋겠다 생각하죠. 우리도 예수님을 믿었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예수님 처음에 영접했을 때 어떠셨습니까? 저는 예수님을 처음에 인격적으로 만나고 나니까요, 진짜 그런 이야기 있잖아요. 밖을 딱 나갔는데 세상이 아름다워요. 새가 노래를 불러요. 바람이 춤을 추는 느낌을 제가 받았습니다. 하나님을 내가 진짜 만나고 나니까요, 예수님을 영접하고 내 죄가 용서받고 나니까요, 얼마나 자유한지 몰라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의 인생은 꽃길이었죠. 탄탄대로였죠. 뭐가 이상하죠? 예수님 믿으면 잘 살아야 되는데, 예수님 믿으면 꽃길을 걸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요, 이렇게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인생 역전됐잖아요. 배경도 빵빵하잖아요. 이제 사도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부흥이 일어나고 변화되어서 로마의 모든 문제들을 정복했으면 좋겠는데 성경을 보면요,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히려 그는요, 예수님을 믿고 나서 예수님의 사역을 감당하면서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경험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입니까? 내가 정신 나간 사람같이 말합니다마는 나는 더욱 그렇습니다. 나는 수고도 더 많이 하고 감옥살이도 더 많이 하고 매도 더 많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습니다. 유대 사람에게 40에서 하나를 뺀 매 맞은 것이 5번이요, 채찍으로 맞은 것이 3번이요, 돌로 맞은 것이 1번이요, 파선을 당한 것이 3번이요, 밤낮 꼬박 하루를 망망한 바다를 떠다녔습니다. 자주 여행 가는 동안엔 형물의 위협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 사람의 위험과 도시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의 위험을 당하였습니다. 수고와 고역에 시달리고 여러 번 밤을 지새우고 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추위에 떨고 헐벗었습니다. 이 페이지를 읽을 때마다요, 저도 이제 사역을 감당하는 목사잖아요. 읽는 게 너무 두려워요. 아, 진짜 사도 바울도 이렇게 살았는데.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 막상 접하고 나니까요, 어려운 것들이 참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듣기만 해도 숨이 막힙니다. 근데 여러분, 더 놀라운 사실은요, 지금 사도 바울에게 처해진 이 외부적인 압력들과 문제들이 사실 사도 바울에게는 큰 문제가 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진짜 문제는요, 사도 바울이 경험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내부적인 문제였는데, 우리 오늘 고린도전서 말씀, 고린도후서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어떤 엄청난 가시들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과대평가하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므로 내가 교만하게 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내 몸에 가시를 주셨습니다.
그것은 사탄의 하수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것으로 나는 지쳐서 나로 하여금 교만해지지 못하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이것을 내게서 떠나게 해달라고 주님께 세 번이나 간청하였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요, 뭐라고 이야기했죠? 내 몸의 가시, 그리고 사탄의 하수인이라고 말할 만큼의 육신의 괴로움이 있던 존재였습니다. 그러니까 외부의 여러 가지 문제들과 핍박과 가다가 당한 여러 가지 사고들만 힘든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은요, 늘 아픔을 달고 산 존재였다라는 거예요. 이 아픔을요, 신학자들은 여러 가지로 분류합니다. 육체적인 고통이나 정신적인 고통, 영적인 고통 여러 가지로 분류해서 이야기하는데, 육체적인 고통으로 보는 사람들은요, 간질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간질 아시죠? 이제 몸이 마비가 되고 거품을 물고 쓰러지는 그런 병이죠. 안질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눈이 거의 안 보이듯 그렇게 사역을 하는데 방해가 되었다라고 말하는 신학자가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요, 정신적인 고통으로 보는 사람들도 있는데, 과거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죽였을 때, 그리고 실제로 스데반 집사님이 돌에 맞아 죽을 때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이 바울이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이 너무 많은 크리스찬들을 죽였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트라우마나 아니면 우울증 때문에 너무 고통스러워했고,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볼 때마다 이상한 소리하고 손가락질하니까 공황장애 같은 것을 겪었을 것이다 라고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뭐 병명이 간질이든지 안질이든지 아니면 공황장애든지 우울증이든지, 아무튼 여러분, 사역하는 사람 입장에선 최악인 거예요. 설교를 하는데, 전도를 하는데 갑자기 막 쓰러져요. 설교를 하고 복음을 전하러 지금 산을 넘어가야 되는데 앞이 안 보여요. 그리고 내가 사람들 만나는 게 두려워요. 아니면 매일매일 내가 우울해가지고 자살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그러면 사역자로서 어떠했을까요? 사도 바울은요, 이 아픔이 너무너무 커서 말하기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주님께 이 아픔을 떠나게 해달라고 세 번이나 간청했었다. 세 번이나 간청했었다.
이 사도 바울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사도 바울이요, 그동안 잘못 살았던 것이 깨달아졌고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열심히 하나님 일을 감당하려고 이제 준비하고 달려가는데 수많은 고통들이 있고 육신의 가시가 있으니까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마음에 낙심이었을까요? 저 여러분들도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경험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내 예수님 믿으면 탄탄대로 갈 것 같았고, 내가 예수님 믿으면 꽃길 걸어갈 것 같았지만, 때로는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남들보다 공부 조금 더 못해서 떨어지기도 하고, 아니면 내가 신앙생활하다가 오히려 하나님 앞에 쓰임받으려고 열심히 몸부림치다가 선교 갔다 왔더니 이미 나에게 필요한 시간이 지나간 적도 있고, 아니면 누구는 오히려 투자해가지고 돈 많이 벌어서 잘 먹고 잘 사는데 내가 하나님 사역하는데 내 재정 들였더니 지금 나는 어렵고, 이런 경험들을 우리는 경험합니다. 저도 사역하면서 하나님 앞에 저의 문제들과 저의 아픔들을 놓고 울면서 씨름한 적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문제를 나에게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이 아픔이 내게서 떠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 길이 열릴 수 있게 해주세요. 얼마나 간청했는지 모릅니다. 아마 사도 바울은 더 뜨겁게 간청했겠죠. 아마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도 그런 기도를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요, 때로는 여러분에게 아픔이나 고난이나 가시가 남아있는 경우가 있으십니까? 저는 있어요. 저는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제 가운데 아픔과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게 남아있어서 저를 아프게 할 때가 있어요. 근데 사도 바울도 동일했던 거예요. 이것을 없애달라고 세 번이나 간청했지만 하나님께서 남겨두셨어요. 이것이 방해가 될 때도 있어요. 실제로 사도 바울은요, 이것을 안고 사역을 했다는 거예요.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겠지만 설교할 때마다, 변증할 때마다, 때로는 뭔가 사역을 할 때마다 픽픽 쓰러지고 저희가 상상할 수 있는 그 이상의 아픔들이 그 삶 가운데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최악의 상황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본문 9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주님께서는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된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무르게 하기 위하여 나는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내 약점들을 자랑하려고 합니다. 할렐루야. 이게 반전이에요. 이게 반전입니다. 크리스찬들에게는요, 반전이 있어요. 이게 킥입니다. 이게 킥이에요. 하나님은요, 사도 바울에게 자신의 문제를 넘어서는 은혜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운데 문제가 있습니까? 근데 자세히 그 문제를 들여다보면 그 문제 넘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예요. 이전에 바울 사도가요, 자신의 신분과 자신의 지식과 자신의 경험으로 사역하려고 열심히 다했잖아요. 그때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죽이는 역할을 했다면 이제는 자신의 모든 힘을 다 빼고 나니까, 아니 아픔을 오히려 갖고 있다 보니까요, 하나님이 그를 들어 쓰시기 시작하는데, 하나님이 그를 만지시기 시작하는데, 그의 아픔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진짜 사역을 감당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놀라운 진리가 있죠. 약한 데서 강함이 된다. 약한 데서 강함이 된다. 이게 신앙의 킥입니다. 세상은요, 자신이 힘이 있어야 돼요. 자신이 자신을 지킬 수 있는 뭔가가 있어야 됩니다. 자신이 드러낼 수 있는 뭔가가 있어야 돼요. 세상은 그것을 위해서 노력하고 스펙을 쌓고 돈을 벌기도 하고 운동을 하기도 하고 뭔가를 자기가 쌓아놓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순식간에 사라지는 것들을 우리는 봅니다. 우리는요, 약함을 인정하는 자들입니다. 내가 약하지만 내 약한 데서 오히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큰 것을 경험하는 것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하는 것이 크리스천의 삶입니다. 세상의 방식과는 완전 다른 이야기죠. 근데 이게 킥이에요. 내 힘으로 노력해서 안 되는 것들 경험해봤잖아요. 내가 최선을 다했는데 잘못되는 것 사도 바울 경험했잖아요. 근데 내가 내 힘을 빼고 하나님은 안 됩니다, 힘듭니다 얘기했을 때 하나님이 그래, 그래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 힘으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없는 인생이 아니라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인생이요, 진짜 복된 인생이라는 겁니다. 이게 놀라운 인생의 반전이고 우리가 경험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우리는요, 약함을 두려워하는 존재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기 위해서 이 약함 역시도 자랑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우리의 약함은요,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실 일이 이렇게 많구나, 하나님이 또 일하시겠구나 기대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소망이 됩니다. 크리스찬은요, 반전을 경험하는 존재들입니다. 성경에는요, 이 반전이 곳곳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약할 때 강함이 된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반전이 기록된 이야기들이 성경 곳곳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말씀을 몇 가지 찾아서 읽어볼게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십자가의 말씀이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지만 구원을 받는 사람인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아멘. 세상 사람이 봤을 때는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은요, 비난받고 조롱당해야 마땅한 것이고 미련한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유대 사회에서는요, 나무에 달려 죽는 자마다 저주받은 것이다 라고 얘기했던 그런 것이 십자가에서 죽는 십자가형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요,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거예요. 진리를 깨달은 사람들은요, 십자가를 볼 때마다 미련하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십자가는 소망이야. 십자가는 나를 살리신 주님의 능력이야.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자랑합니다. 세상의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 반전이 일어나는 것, 그것을 우리는 믿고 나가는 존재입니다. 또 다른 반전이 있습니다. 복음을 전한 전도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위에는 새번역 버전, 밑에는 개역개정인데 우리 새번역으로 먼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 세상의 고치심은 하나님의 존재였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그렇게 되도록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리석게 들리는 설교를 통하여 믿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신 것입니다.
네, 우리 개역개정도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아멘. 세상 사람들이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요, 정말 듣기 싫어요. 미련하다고 이야기해요. 하지만 성경이 말하기를요, 하나님은요, 그 미련한 방법을 통해서 영혼이 구원받는 것을 기뻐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요, 전도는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고 우리가 진짜 진리를 전하는 귀한 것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세대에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은요, 이 진리를 찾기 위해서 허우적거립니다. 인터넷에서 찾아보기도 하고요, 자신이 최선을 다해 노력해보기도 하고요, 그 공간을 돈으로 채우기도 하고요, 아니면 술로 채우기도 하고요, 성적인 것으로 채우기도 하고요. 채워지지 않죠. 진리가 없으니까요. 근데 우리는 그 진리를 알기 때문에 그들이 미련하다고 생각한 그것을 전해서 그들의 영혼을 바꾸는 가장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니까 전도 역시도 반전인 것이죠. 또 다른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세상은요, 지식, 아는 것이 힘이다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많은 지식을 갖기 위해서 지식 산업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지식을 얻기 위해서 수많은 것들을 도입합니다. 더 많이 배우려고 하고요, 학위를 따려고 하고요, 자격증을 따려고 합니다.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지식을 자랑합니다. 뭐 X 같은 데 올려가지고 난 이런 삶을 살고 있어. 스레드에 나의 의견을 막 올리기 시작합니다. 이게 오늘날의 풍조예요. 그러니까요, 정보를 취급할 힘이 없거나 좀 못 배운 분들이나 세상의 지식이나 지혜가 조금 모자란 분들은요, 점점 점점 격차가 커지는 삶을 살아갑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지식은 의미가 없어. 나의 지혜가 필요해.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성경에 기록하기를 내가 지혜로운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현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할 것이다 하셨습니다.
현자가 어디에 있습니까? 학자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 세상의 변론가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지혜를 어리석게 하신 것이 아닙니까? 아멘. 하나님 앞에서는요, 우리가 그렇게 자랑하고 우리가 가지려고 하는 세상의 지식과 지혜는요, 아무것도 아니게 된다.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진리 되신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이 부으시는 지혜와 총명이 이 시대를 뛰어넘어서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을 관통하는 하나님의 것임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것은 물론 공부하고 준비하지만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명철을 우리는 구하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요, 다니엘 기억하실 겁니다. 그 당시 최고의 학문과 학식을 갖고 있던 수많은 나라의 사람들을 무너뜨리고 가장 높은 자리에 올라갔던 그 다니엘, 그가 무엇을 했습니까? 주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구별된 삶을 산 것뿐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요, 그를 축복하셔서 더 잘되게 하셨고, 그를 통해서 주변 나라가 살게 하셨고, 그를 통해서 그 민족이 보호받게 하셨습니다. 우리 가운데 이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놀라운 반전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아픔이 있습니까? 가시가 있으십니까? 때로는 절망할 것들이나 여러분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들이 있습니까? 저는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됐어요. 아, 그것도 있는데 킥이 있다. 나에게는 은혜가 있다. 하나님은요, 이 문제보다 훨씬 크십니다. 문제는 문제로 여겨지지 않을 정도로 하나님이 이것을 뛰어넘도록 부으신 놀라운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들었던 예화 중에 늘 기억하는 예화가 있습니다. 우리가 걸어가다가 발에 돌이 걸릴 때 아프죠. 발이 툭툭 걸릴 때마다 막 멍들기도 하고 까지기도 합니다. 근데 은혜가 차오르기 시작하면요, 그리고 우리가 은혜로 말미암아 몸이 뜨기 시작하면요, 우리가 수영하고 지나갈 때 발에 돌이 걸리지 않습니다. 이미 은혜가 그것을 다 뛰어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하나님을 구하십시오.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이 너에게 은혜가 족하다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족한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 그 은혜. 이번 한 주간도 약한 나를 강하게 만드시고 약할 때에 오히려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승리하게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저 여러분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마지막으로 함께 찬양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